윤팀 호팀 사 쿼터입니다.
플레이 플레이. B해 B해 그냥.
아,
안돼, 점수 바꿔줘.
다시 할까요? 그럼 아예
십 분 십 분 어.
잠시만요.
준비 파울.
십사 초. 네, 올릴게요. 팔, 칠, 육, 오, 사, 삼.
와우, 수비가 좋네.
준비 준비. 십사 초.
존나 잘한다.
자,
와.
점수 바꿔줘 유명한. 아, 맞다 맞다. 아니 아니.
맞는데?
맞아 맞아.
아, 씨, 감사해. 아, 오랜만에 잡았다.
긴장하지 마, 차이 많이 나.
와우.
준비 열시.
달다 가라. 뭐 여기
어우.
바스켓을 했어야지. 백코트 백코트. 공기 세워주고 손 들어 손. 수비. 나가줘.
이건 넣어줘야 된다.
십새끼 정경기 존나 못 넣고. 규일이 규일이.
와우. 와, 잠깐만. 와. 아니. 아니, 와.
수비 수비 김진호 빨리 와.
이게 뭐야?
놀았어.
아우.
와우.
천천히 해, 천천히. 우리가 크게 이기자.
아, 보자고. 십오 점, 십오 점. 남은 시간 칠 분.
막아줘, 길.
아유. 오늘 메이드가 안 되네.
죽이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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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이. 야, 들어가지 마. 수비 나오고. 민성이 형 받아줘. Nice 패스. Good, 진원이 역시. 진원이 good. 그냥 들어가줘요. 거기 있지 말고. 진원아 나와. 구, 팔, 칠, 육, 오, 사. 수비, 수비. 있다, 있다.
아우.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아유.
쟤는 왜 이렇게 빅 맨처럼 갖다 박냐? <laughs> 유라, 너 칠십칠이야. 정신 차려.
저게 되려면 높이가 더 높아야 돼요.
까비. 형 파울 없이. 몸은 저 림 가까이 있는데. 까비, 까비. 백코트 내줘야 돼. 못 넣어도. 타임, 타임, 도희야, 타임. 도희야.
아!
진짜 못 넣었어?
안 끝났어요.
타임을 못하네. 왜, 왜? 타임, 타임. 도희 타임. 은비 파울해, 은비 오펜스.
뭐야? 미안 미안 미안. 고생하셨습니다. 단호하네 아주 심판이. 설 심판 오펜스 파울 모션 한번. 야 짧다 짧어.
하나, 둘, 셋, 어? 우리 수비, 수비. 엔드, 엔드, 설도 엔드.
가수와 가수와.
준혁아 시간 안 가잖아. 일부러 그러지 너. 어?
아.
다시 윤수. 택승이 형.
짧어.
Good, good 수비, good 수비. 진환이 오른쪽. 수비. 진아 막아, 막을 수 있어. 그냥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손 놓지 말고.
아유.
시준이 수비 good. 조심, 조심, 가까이, 가까이. 넘어와, 진아. 시준이 주고, 시준이 주고, 시준이. 턴오버 너무 많아. 주, 시, 주비야 가져.
여기 삼 등 해줘야 돼.
나가줘.
오우.
다시 십이 점이야.
시간이 많이 줄었는데 지금.
<laughs> 갈구면 더 안 좋아요 형. 어, 주비는 위로해줘야 돼.
<laughs>
진아가 걸어줘. 칠, 육, 오, 백코트. 아, 돌았다.
돌았어?
밟았어, 밟았어.
다 먹었네? 또 잃어버려.
어, 발목.
어, 그래도 지탱은 된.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밟고서는 이렇게 돌아와. 존나 안 좋게 돌아갔어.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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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였어.
근데 지진이가 힘 안 주고 그냥 넘어졌어.
운이 좋았다. 운이 좋았어. 운이 좋았어요, 형. 진짜. 괜찮아요?
아, 약간 아프긴 한데. 아, 원래 원래 좀 아파가지고.
근데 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지지가 될 정도니까 다행이지. 지지 안 됐으면 예.
완전히 돌아간 건 아니고.
다행이다, 다행이야. 와, 씨.
원래 원래 넘어질 땐 소리 다 질러야 돼. <laughs>
근데 원래 이렇게 돌아가는 순간에 진짜 아파.
나이스 나이스.
와.
아, 근데 아프긴 아파. 견딜 수 있을 만큼 아파.
뭐야? 이건 알지?
좋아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건 안 돼. 와.
아니, 왼손밖에 없는데 왜, 왜 왼손밖에 없는데 왜 왼손밖에 없네. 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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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그렇지 그렇지 nice.
아유, 쫄았어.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쫄면 안 돼, 서현덕.
아, 됐어 됐어 됐어. 이런 거 놔둬.
주일이 형은 안 쪼는데 현재 현재 형은 왜 이렇게 쪼는 거야?
뭐야? <laughs> 야, 저것도 시간 다 쓰려고.
야, 어시 날라갔다. 어시 노인정.
와우. 덩크! 덩크!
지지 지지 지지.
지지용.